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41대 동아리연합회 회장 유명진입니다. 어제는 저희 24개 동아리와 함께 납부스를 진행했고 4개 동아리와 함께 버스킹도 진행했는데요. 너무 다 많은 관심도 보내주시고 많은 참여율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카페 디코드에서 커피와 마들렌도 나눠드리고 오랩스에서 화장품도 나눠드렸는데요. 두 개의 행사 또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제 1일차도 정말 너무 잘 마무리해서 오늘 기분 좋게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도 22개의 동아리와 그리고 저녁에도 버스킹 공연이 준비되어 있어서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3개월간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저희 동아리 연합회와 중앙동아리와 함께 성공적으로 행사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저희 동아리 연합회 인원들 끝까지 열심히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